다들 한 주 잘 보내고 계셨죠? 한 주가 아니라 내가 저번 주에 또 빼먹었어. 바빠가지고 그랬었는데 맨날 그냥 핑계죠, 핑계. 근데 이제 연말이랑 연초 특히 분기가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이 분기별로 내가 좀 단골들이 계속 많기 때문에 이럴 때 좀 많이 바빠서 좀 빼먹은 거에 대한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하고, 올해 이제 2024년인가? 5년이야? 뭐 4년이구나. 4년이 들어오면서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물론 이제 사주하시는 분들은 아직 갑진년이 아니다 이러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명리하는 새끼가 갑진년이 딱 돼야지 새해 인사해야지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뭐 당연히 이제 갑진년이 아직은 안 들어서 아직 계묘년이긴 하지만 그래도 1월 1일이 넘었기 때문에 다들 올해도 한 해 새롭게 이제 1월 1일이 넘어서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을 하시길 내가 바라겠습니다. 그거는. 그래서 매 영상마다 똑같이 같은 레파토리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요 한자 뭐 해석이나 이런 건 안 해도 된다 했어. 이 천간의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10개와 지지 자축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까지 12개 총 22개 한자만 알면 된다 했어. 뭐 인중의 무병과 묘중의 갑을 뭐 진중의 을계 뭐 막 따다다닥 이런 거는 바로바로 나와야 된다. 요 정도 한자만 하면 명리하는데 이상이 없다 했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에 대해서 설명할 거냐. 이제 저번 주에 이제 뭐 저번 주가 아니라 이제 그냥 저번 영상에 이제 여름에 화를 끝났는데 이제 여름에 토를 들어갈 거라 그냥 바로 들어가자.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할 건데, 요게 이제 뭐냐. 하월지토, 기세조열, 득성수, 자운성공이라 그래. 뜻은 뭐 뜻보다는 좀 해석은 뭐냐. 여름의 토는 그 기세가 조열하니, 여름의 토는 그 기세가 조열하니, 여름의 토가 기세가 조열하다가 아니야. 이제 여름의 부분에서도 우리 꾸준히 했지만 여름은 당연히 빛이 뻗어나가고 열기가 올라온 계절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름이라는 계절. 그러니까 여름의 토는 이 뜨거운 계절, 기세에 조열하니 왕성한 수를 얻어 자유내야 공을 이룰 수가 있다라 그래. 왕성한 수라니까 내가 늘 얘기했지만 여름에 이제 목이나 화 부분에서 얘기했지만 원국의 사주팔자 8글자에 지장간을 항상 내가 포함을 시키라 했어. 8글자의 수가 왕성하니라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이런 숫자 놀이가 아니라 얼만큼 이 수가 금의 생조를 받고 있냐에 따라서 왕성함이 결정된다 했어. 단순히 금의 생조를 받지 못한 수는 왕성한 게 아니라 미약한 거라 보면 돼. 그냥 수가 하나만 있다고 한들 금의 생조를 받아서 꾸준하게 흘러나오면 충분히 왕성하다라는 개념으로 잡으면 된단 말이야. 어찌 보면 그 기세가 조열하니 말라버린다, 이 마르니 이런 조금 시선을 좀 갖추게 되죠.
좀 생각을 가지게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내가 토에 대해서는 여러분한테 설명했는지 몰라도 이 무토랑 기토는 내가 뭐라 했어? 무토는 내가 이제 큰 산이라 그랬고, 그다음에 기토는 내가 평지와 같다 그랬어. 이 평지 같은 경우는 여름의 계절이라는 화의 계절에 태어나게 되면 빛도 확장되고 열기 또한 올라서기 때문에 뜨겁다 했어. 그러면 이 기토에 해당되는 이 땅은 쩍쩍쩍 뭐 갈라지게 되면서 뭐 바람이 불게 되든 뭐가 되든 그냥 뭐 사막처럼 모래언덕. 그러니까 형태를 꾸준하게 유지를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런데 이 무토라는 산은 아무리 말라 죽이든 보다는 말라 버리게 하든 뭐 태우든 간에 이 땅의 기토의 형태라는 느낌, 평지의 느낌은 변질이 될 수 있지만 이 산이라는 거는 뭐 나무가 타버리든 뭐 조약돌이나 이런 게 조금 막 으슬으슬해지든 뭐 그럴 수는 있긴 하겠지만, 아니면 산에 흘러다니는 물이 마를 수는 있겠지만 이 산이라는 것 자체는 아무리 마른다고 뜨겁다고 한들 사라지는 법은 없어. 그래서 여름에 이 토가 말라서 수기를 갖춰야 된다라는 거는 성질 자체, 물론 이제 형태나 성질 자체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이 무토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기토를 얘기하게 돼, 기토를. 그래서 여름에 마르는 것은 기본적이게 기토가 된다라 그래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알고 있겠지만 이 매강이라는 거는 이 토, 특히 무토 자체가 화를 볼 때 가려지니 빛도 가리게 되고 열기 또한 눌러버리게 되니 매강을 시킨다 해서. 근데 이 기토 자체는 병화를 매강하거나 또한 정화의 이런 뜨거운 계절에 태어나서 자체적인 힘을 얻는 계절에 아무리 뜨거워도 이 정화를 누르는 법은 없어. 되려 정화를 보게 되면 급격하게 마르게 되고 또한 병화를 보게 되면 매강을 시키는 게 아니라 서서히 말라가게 되고, 급격하게 마르냐 빠르게 마르냐 그 차이로 보면 돼. 무토가 절대적으로 화로 인해서는 마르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이 구절에서는 얘기하는 건 뭐냐? 다시 한번 무토를 이제 설명하는 게 아니라 기토를 설명하는 구절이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돼. 뭐 거기서 이제 뭐 반박을 하든 나발이든 간에 반박하면 이제 그러신 분들 말 맞고, 그냥 어차피 내가 가리키는 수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만의 사고방식을 가지면서 생각하면 공부는 때려치자고. 그냥 알려주는 것만 하면 돼. 알려주는 것만. 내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거 안 바라야 하잖아. 뭐 하나를 알려주면 내가 열을 하려고 그래? 내가 늘 얘기하는 게 뭐야? 영상마다 한 번씩 얘기하는 거. 하나를 알려주면 반만 하자. 반만 해도 많이 하는 거니까 하나를 알려주면 0.23인분 정도만 하자. 4분의 1만 이해를 하면 된다. 알겠지? 인간사라는 게 아무리 여러분들의 학벌이 좋든 머리가 좋든 지혜롭든 간에 하나를 알려주면 우리 직장생활 하면 우리는 다 똑똑한 거 같잖아, 그지? 하나를 알려주면 하나도 제대로 못 알아먹는 게 인간이야. 그래서 내가 알려주는 거 이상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알려주는 거에 있어서 얼만큼 이해를 하냐, 받아들임을 얘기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이 기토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지만 오늘은 이 기토라는 거는 이제 봄이라는 계절에 지나오면서, 봄이라는 거는 인월과 묘월을 지나오게 되면서 인월과 묘월을 지나오기 전에 이 기토는 반드시 겨울도 겪었겠지. 그래서 겨울에 낙엽이 뭐 얼고 녹고를 반복해서 수분 기운이 있다가 봄에 비로소 병화를 보게 되면 수분 기운도 서서히 녹이면서 그 양분 또한 녹이면서 서서히 갑을목, 특히 목을 성장시키기 때문에 여름의 기토는 자체적인 수기도 이미 봄에 다 빨렸어. 또한 영양분도 다 빨렸기 때문에 이 와중에 수기를 갖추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그냥 땅이라 했잖아요, 평지. 수기를 갖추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만물을, 흔히 말해서 우리 이제 만물이라는 거는 이제 목의 형태, 뭐 이거 나무야 하고 뭐 잡초 형태 이런 거를 적셔줄 수가 없겠지. 키우는 게 아니야. 여름의 화 부분에서도 우리가 얘기했지만 여름에 이제 화 부분도 그러지만 여름의 목 부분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여름의 목은 이미 봄에 다 성장해서 여름에 말라 죽지 않는 것을 요구해. 그래서 이 기토, 오늘 구절에 대한 부분은 수기를 갖춰서 금의 조력을 잘 받고 있는 왕성한 수기를 갖춰서 윤택해진 와중에 수분 기운을 갖추고 있어서 목을 얼만큼 적시냐를 따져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냥 예시 명조만 하나 그냥 가정해서 보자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5월에 태어난 기토는 안 그래도 기토는 봄을 지나오면서 목도 성장시켰고 수분도 이미 다 빨리고 양분도 빨렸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란 말이야. 그냥 쩍쩍쩍 말라져 있는 와중에 이제 그냥 예시 명조에서 금수가 없어서 기토가 목을 능히 적실 수가 없어. 그러면 당연히 말라버리기 때문에 당연히 땅이라는 이 기반 자체는 수분 기운이 없게 되면 그냥 모래먼지가 돼가지고 막 날아다니든 움직이든 할 거 아니야. 사막 위에 물론 이제 나무가 제대로 서 있는 경우는 거진 없어. 그냥 이 모래 위에 서 있는 경우가 없다고. 왜냐면 모래라는 거는 아무리 서 있다 하더라도 바람이 쌩 하고 불면 그냥 이동을 해버리거든. 수분 기운이 없는 모래는. 수분 기운이 어느 정도 있어서 접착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경우에는 그러지 않아서 물론 이제 고급적인 관점으로 들어가면 5월에 태어난 기토가 월간에 갑목을 띄워놓고 지지와 지장간 자체에 뿌리를 두지 않으면 헛자로 빠져서 능히 뿌리를 보호했다, 귀해진다. 되려 좋다라고 하긴 하지만 이거는 아직은 여러분들이 배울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천간에 월간에 드러난 갑목을 기토가 지탱도 해줄 수 없을 뿐더러 수기를 갖춰가지고 적시 주는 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봄에 성장시켜서 여름까지 월간의 갑목을 투간시켜 놓은 거는 가히 빼어남은 있어. 빼어남.
빼어남은 있지만 이 빼어남 자체가 지속적이게 되려면 이 기토 입장에서 수기를 갖춰서 수기를 머금고 목을 충분히 능히 적셔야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월간에 갑목을 띄워가지고 뭐 관성이니까 좋은 직업의 형태, 뭐 흔히 말해서 뭐 대기업이나 이런 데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는데 금수가 없게 되면 기토는 당연히 말라있는 상태 그대로 공존하고 있고 목도 언젠가 쓰러지기 때문에 결국 좋은 직업이라는 체계 자체가 귀기가 팍 떨어지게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름에는 이제 목 부분에서도 있고 화 부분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기토 역시 금수를 최대한 갖춰놔야 돼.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를 이제 기토는 빼고 기토의 설명을 한 요 정도만 하면 되고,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거 하나만 하자고. 좀 개판으로 썼네. 그죠? 아무튼 이제 5월에 태어난 무토 형태란 말이야. 기토랑은 내가 아까 다르다 했어. 기토는 능히 마르고 형태가 변질되고 바뀔 수도 있는데 이 무토라는 거는 큰 산. 사실 이 무기토 중에서는 이 토, 무토도 토라고 그러고 기토도 토라고 하긴 하지만 무토는 좀 산의 형태나 제방의 형태로 많이 보기 때문에 사실 그 흙으로 보기에는 좀 애매해. 지반으로 봐야 되거든. 왜 이 산이라는 거는 이 멘틀 운동, 지반 운동, 땅에서 이렇게 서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올라온 산의 지반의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까 전에 기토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게 기토라고 하면 5월에 태어난 기토가 안 그래도 뜨거운데 천간에 병화까지 투관시켜가지고 열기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가긴 해. 요때 기토가 당연히 목을 지탱도 못해주고 말라 죽이겠지. 근데 이 무토는, 이 무토 자체는 이 화기를 매강을 시켜. 매강. 내가 매강 부분도 분명히 영상에서 얘기했을 거야. 매강을 시켜서 이 화의 기운 자체를 누르게 된다고. 그러면 당연히 그냥 이런 맥락을 보면 돼. 태양이 있어. 태양이 막 있어가지고 여기서 막 내리쬐단 말이야. 내리쬐. 내리쬐려고 할 때 이 무토라는 애가 딱 드러나게 되면 이것을 딱 가려버려. 태양의 빛을. 태양의 빛을 가리면 근묘화 실상 시간적인 흐름상 이제 앞에 있으면 이제 문제긴 하지만 앞에 예를 들어서 그냥 갑목이 있다고 치자고. 갑목이든 을목이든. 그러면 요쪽에 있는 거야. 요쪽에. 갑을목이. 갑을목이. 그러면 이미 여기서는 말라 죽이고 있는데 여기서는 아무리 무토가 매강을 시켜봐야 뭐야. 근데 순차적으로 뒤쪽에 드러나 있지. 근묘화 실상 뒤쪽에. 그럼 태양은 요쪽에 존재하고 있대. 무토는 여기서 드러나고 갑을목이 여기서 존재하고 있다고. 갑을목이. 근데 만약에 이 무토라는 존재가 없으면 이 태양의 빛이 열기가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들어가가지고 얘를 말라 죽이겠지. 얘를 말라. 어? 그럼 문제가 무조건 발생하게 된다고. 5월에 태어난 무토 입장이니까 관성에 대한 문제가 반드시 발생하게 돼. 뭐 자식, 남명 기준하에는 자식이 문제되거나 여명 기준하에는 남편이나 뭐 직업적인 체계나 이런 뭐 질량보존에 의거해서 조금씩은 다를 수 있긴 하겠지만 반드시 무너지게 돼.
그래서 무토가 태양을 가려가지고 임시방편으로 말라 죽지 않게 태양의 빛이나 열기를 가려주는 역할로는 귀기로 작동을 해. 근데 이 무토라는 것도 언젠가는 열기를 받고 뜨거운 오래 태어나서 열을 받고 태양의 빛을 받다 보면 이 무토 자체도 어느 순간에 열기를 갖추게 되겠지. 그러면 열기를 갖춘 옆에 있는 이 갑을목은 어떻게 되게 돼? 그냥 말라 죽겠지. 근데 기토는 뭐야? 이 무토가 말고 이 기토가 있으면 땅이기 때문에 이 태양이 이 무토가 없고 그냥 기토가 있다고 하면 바로 씨발 그냥 다이렉트로 갖다 내리 꽂아가지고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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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버린다고. 그냥 빨리 딱 죽어버리게 돼, 빨리. 근데 이 무토는 어떤 역할이냐? 좀 가려주니 죽는 속도를 약간 천천히 스무스하게 천천히. 갑자기 용어가 기억이 안 나네. 씨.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임시방편적으로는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하지만 중요한 거는 여름에 무토든 기토든 목이 드러나 있을 경우에는 금수를 갖춰놓을 필요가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내가 이제 하나의 약간 고급적인 관법으로 내가 얘기해 줄게. 우리 이 인간 사회에 우리는 어디서 살고 있지? 뭐 외계 행성에 살고 있어? 지구라는 지구에서 살고 있지. 그러면 우리 인터넷이든 이 지구상에 있는 산의 형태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 이 산이라는 거는 수기를 갖추고 있으면 뭐 화산산을 생각해도 돼. 화산이나 열산, 뭐 활화산 막 이런 거. 아직 운동하고 있는 열기가 있고 막 뜨겁고 막 보글보글 끓는 그런 산을 생각하면 되고, 그런 산에는 갑을목이 자랄 수가 없단 말이야. 그지? 그런 뜨거운 산에는. 헌데 수기를 갖추면 이 활화산 같은 경우도 이 다큐멘터리나 이런 걸 봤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그냥 하나의 그냥 뭐 섬이 있다고 보자고. 이런 섬이 있어. 근데 여기가 막 활화산이야, 활화산. 활화산이야. 막 마그마도 있고 뜨겁고 막 온천도 있고 막 이래. 근데 여기 주변에 이제 바다라는 데가 있으면 결국에는 이 바다가 이제 뭐 나무를 키우거나 이러진 않지만 이 섬에 있는 지하 암반이나 이런 뭐 돌로 해가지고 희석되면서 뭔가 생수, 그러니까 바닷물 짠물을 모으면서 이게 좀 적셔줄 거 아니야. 그러면 요 테두리들은 잡초가 되든 나무가 되든 뭔가 이렇게 아무튼 파릇파릇하게 자라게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게 내가 뭔 말이냐면 이 산이라는 형태나 이런 뜨거운 거의 무토의 형태들은 금수가 있으면 반드시 목이 있어야 돼. 어? 금수가 있는데 수기 형태가 있는데 목이 없다라는 거는 이거는 지구상에서 그림이 안 나와. 저 세상이야. 어디 뭐 지옥이든 천국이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인간사 지구에서는 이 산이나 땅이라는 거는 물이 있으면 반드시 갑목이든 나무, 큰 나무 형태든 을목의 잡초 형태든 반드시 존재해야 돼. 그래서 이 말을 내가 왜 하냐. 여름에 태어난 이 특히 무토 같은 경우에는 갑을목을 원국에 갖추고 있지가 않아. 갑을목을.
원고에 갖추고 있지가 않는데, 없는데, 요때 금수를 갖춰버리면 뭐가 되겠어? 그냥 고장나버리는 거야. 왜? 금수라는 거는 이 인간사에 있어서는 금수를 갖추면 무조건 나무가 존재를 해야 돼. 어떻게든 피어나게 된다고, 생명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언밸런스가 되죠. 해서 여름에 태어난 이 무토가 천간, 특히 이제 천간을 제외하고 지지나 지장간에 목을 갖춰둔 상태로, 그럴 때는 이제 금수가 있어야 되지만 지지나 지장간조차 목이 없는데 금수를 갖추면, 특히 수가 금의 조력을 갖춘 수기를 갖추면 반드시 이 재성에 대한 문제가 발생해버려. 재성에 대한 문제. 사실 이 무토 입장에서는 기토는 말라 죽기 때문에 형태가 바뀌기 때문에 수기를 갖춰야 된다라고 하긴 하지만, 이 무토는 너는 왜 수를 왜 필요하냐라고 하면 필요가 없어. 저 뜨거운데요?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뜨거우면 뭐 어쩔 건데. 이 무토한테 얘기해봐. 야, 씨발, 네가 뜨거우면 뭐 형태가 바뀌어 뭐가 바뀌어라고 하면 얘는 아이러니한 거야. 항상 내가 왜 why not이 내가 중요하다 했지. 왜 갖춰야 되냐고. 오행이 왜 없어야 되면 왜 갖춰야 되냐고. 무조건 있고 없고가 아니란 말이야. 이유가 필요해. 이 기토라는 애한테는 야, 너 수기를 왜 안 갖추면 왜 뭐가 문제 되는데? 아, 저 형태도 바뀌고 내 성질을 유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 니는 오케이. 그래서 수를 갖추면 귀해. 근데 얘한테는 너는 왜 수를 갖춰야 돼? 어? 그러면 얘는 할 말이 없어. 근데 물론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지. 산에는 나무도 있고 막 동식물도 있고 뭐하고 하는데. 근데 애초에 수를 갖춰야 되는 거는 이 무토 입장이 아니라고. 무토가 갖춘 이 나무가 되든, 어? 뭐 동식물이 되든 말라버리는 요소를 들고 있을 때나 해당되는 거지. 그래서 여름에 태어난 이 무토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목을 갖추고 있지 않는데 금수를 갖춰버리면 이 재성은 좀 건강적인 거거든. 무조건 희귀병 걸리게 됐어. 현대의학으로는 반드시 못 고치는, 물론 이 현대의학으로는 현재상은 못 고치고 나중에 고칠 수 있겠지만 현대사회, 어떤 다음 시대든 어떤 시대든 현대사회에 있어가지고 희귀병 걸리는, 절대 못 고치는 병이 발생하게 된다고. 알겠지, 뭔 말인지. 물론 이제 여름에 태어난 무토 입장에서는 목을 갖춘 상태로 수기를 갖추고 금의 조력을 받으면 가히 귀해. 헌데 목이 없으면, 그러니까 요럴 때는 재성의 글자, 수에 대한 재성의 글자나 뭐 금에 대한 식상의 글자, 그 다음에 목에 대한 관성의 글자가 능히 삼박자로 아름다운데, 이 목이 없으면, 목이 없을 때 재성을 갖추게 되면 이 재성이 무조건 박살나버려. 흔히 재성이라는 건 일의 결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막 돈 막 이런 거 있잖아. 돈은 아니라고 했지만 무조건 박살나게 된다고. 그래서 왜 갖춰야 되는지가 중요해. 왜? 알겠지? 그래서 이 토라는 개념을 내가 왜 이렇게 조금 여러 번 얘기하냐면 중요한 건 그거야. 이 무토라는 거는 여름에 수기를 굳이 갖출 필요가 없어. 무토는 자기가 들고 있는 목이 있기 때문에 수기를 갖춰서 목을 적셔주는 역할로만 하는 거지.
여름에 무토는 수가 있든 없든 죽고 살고 형태가 바뀌고 이런 애들이 아니야. 해서 굳이 안 갖춰도 돼, 얘네들은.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기토는 안 갖추게 되면 먼지가 돼서 날아가든 형태가 바뀌든 뭐 사막처럼 어제 저기 모래 언덕이 있었는데 오늘 바람 불어서 바람 불다가 다음날 왔더니 모래 언덕 여기가 있고 막 형태가 막 팍팍 바뀌어버리거든. 그래서 이런 좀 개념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약간 중급반에서 내가 조금 알려주는 거고, 그래서 아직은 이해는 못하긴 하겠지만, 그래서 오늘의 이 구절에 있어서는 이 조금 기토에 대한 설명이 좀 들어있다. 근데 이 궁통체계에서는 여름에 토에 설명할 때는 이 기토의 체계만 좀 많이 설명해놔. 무토 자체는 설명이 조금 부족해. 왜냐하면 무토 자체를 이 초학자들이나 이 멀리 이 후세들까지 남기기에는 너무 내용 자체가 길기도 했었을 테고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또한 이해들을 못해서 괜히 넣었다가 이런 걸 써먹다가 안 맞네 하고 또 버려볼까 봐. 그래서 나름대로 조금 뺄 건 빼고 적어둔 건 적어두고 하면서 이 기본적인 구절, 이 궁통체계나 난강망체에서 기본적인 구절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자연스럽게 이 무토도 이해하게끔 그냥 초기만 깔아준 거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죠? 그래서 오늘의 구절은 그냥 여기까지고, 오늘의 수업은 뭐 다음 주에는 뭐 똑같이 뭐 요거를 하겠지만 여름의 토 두 번째를 그래서 오늘은 뭐 여기까지고 굳이 더 설명해 줄 건 없고, 더 뭐 궁금한 게 있고 이러면 저기 뭐 댓글로 남기시면 되고, 알겠죠? 내가 요새 그 네이버 카페나 이런 것도 좀 잘 관리를 못해. 너무 바빠서. 그래서 영상도 솔직히 무료로 하는 거긴 하지만 무료로 해도 조금 나도 신경 써서는 올려고는 하긴 하니까 좀 자주 빼먹어도 좀 양해 좀 조금 부탁드리고, 알겠죠? 그래서 아무튼 내가 좀 바빠. 진짜 너무 바빠. 나 이제 한 저기 3, 4월 정도에 이사도 해야 되고, 이게 또 분기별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지금 1분기 또 초 이렇게 겹치고 이러다 보니까, 왜냐면 내가 손님들이나 이제 나한테 이제 상담받는 분들은 알겠지만 내가 이제 5년, 10년, 5년 후에 잘 되어, 다음 대운에 잘 되어 이러지가 않아. 내가. 분기별로 요 몇 분기에 한 요런 일이 있고 요럴 거다. 그냥 바로바로 그냥 다이렉트 싸주거든. 그래서 단골 손님들은 거의 분기별로 계속 지속적으로 보기 때문에 요 때가 좀 많이 바빠. 해가지고 그것도 있고 또 연말 연초 이러다 보니까 또 사람들도 안 보는 사람들도 새로운 손님들도 유입되고 하고 요번에 좀 요일별로 다 지금 수강생을 맞춰놔가지고 그것도 하랴 또 이사도 하랴 하고 또 소주 한 잔도 하랴, 내 개인적인 또 이렇게 연초고 이러니까 또 가족 행사나 또 친구놈도 만나가지고 또 주변에 이렇게 놀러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바빠. 그래서 진짜 나 오늘 솔직히 요거 영상도 정말 나 시간 짬내가지고 온 거란 말이야. 보통 영상을 찍으면 내가 한 2시간 정도? 두세 시간 정도 이렇게 잡아놓고 좀 넉넉히 찍거든. 근데 오늘 내가 진짜 1시간만 여기 지금 빌려가지고 급하게 좀 찍으러 왔단 말이야. 그래서 요 부분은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고, 사실 뭐 내가 영상 밀리든 나발이든 뭐 뭐라고 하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냥 뭐 나만의 약간 스스로에 대한 <laughs> 약속을 못 지켜서 좀 찔려서 그런 거지. 그래서 아무튼 여러 거 이제 얘기했지만 아직은 갑진년, 2024년 갑진년이 아니긴 하지만 이제 명리하는 애들은 이제 갑진년이 딱 이제 2월 이제 며칠 몇 시 이후부터는 이제 갑진년이지만 그래도 1월 1일이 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원래 우리도 그러잖아. 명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1월 1일부터 땅 요이 땅 시작해가지고 설날까지 그냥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라는 말을 하는 게 한국인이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나도 그런 거기 때문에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좋은 일도 많으시고 부자들 되고 행복하고 좋은 일 가득한 걸로, 연애 못하신 분들은 연애도 하고 결혼 못하신 분들은 결혼도 빠득빠득하고 일도 안 풀리고 힘들고 뭐 가정사나 이런 것도 많으신 분들도 얼른 얼른 좀 해결되고 좀 좋은 날만 다 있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가 바라는 거는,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바라는 거는 그래도 좋은 일이 좀 가득하기를 내가 바랄게요. 내가 뭐 무당이나 뭐 절이나 뭐 이렇게 교회나 저기 천주교나 이런 그런 이렇게 뭐라 해야 돼, 그런 거를 이렇게 그 종교인이라 해야 되나? 뭐 무당이면 뭐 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딱히 뭐 잘 되기를 제가 기도할게요. 내가 이럴 수는 없겠지만, 그지? <laughs> 그래서 아무튼 정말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무튼 다음 주에 다시 봅시다. 오늘 수고했어요.